안녕하십니까. 울산이야기연구소장 신춘입니다. 오늘은 고래와 관련한 시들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고래를 소재로 한 노래부터 한 곡 듣도록 할까요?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에는 하나가득 슬픔뿐이네. 무엇을 할진가 둘러보아도 보이는 건 모두가 돌아앉았네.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3등 3등 완행열차 기차를 타고.
가수 송창식의 고래사냥입니다. 1970년대 출구 없는 시대를 살았던 젊은이들의 방황과 좌절 그리고 슬픔을 위로해주던 노래입니다. 1970년대 하면 유신헌법부터 떠오르죠. 그만큼 암울한 시대였습니다. 당시 권력은 국민을 누르고 국민들, 특히 젊은이들은 권력에 저항했습니다. 고래사냥은 바보들의 행진이라는 영화의 주제곡입니다. 1975년 일간 스포츠에 연재했던 최인호의 동명소설을 하길종 감독이 영화로 제작했죠. 노래는 고래 잡으러 동해 바다로 떠나자고 젊은이들을 부추깁니다. 당시 젊은이들은 마땅히 갈 곳이 없었습니다. 사방이 벽이었죠. 방황하다 찾은 곳이 동해였습니다. 동해는 해뜬 곳이고 조그만 예쁜 고래 한 마리가 숨 쉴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행복한 도피처도 아니어서 젊은이들은 고래 사냥을 떼창하듯 합장하며 1970년대를 힘겹게 건넜습니다. 울산의 반구대 암각화를 노래한 이건청 시인의 시입니다. 시인은 반구대를 바라보며 문명에 훼손되기 전 원초적 생명의 현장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먼 옛날 문자가 없던 시대였죠.
당시 사람들은 고래와 호랑이 등 짐승을 사냥하기만 하지 않았습니다. 사냥한 동물들의 실체를 바위벽에 새기고 다산과 신앙과 교육의 장소로 활용했습니다. 그런 세월이 6,000년이 흘렀습니다. 참으로 뿌듯하고 자랑스러운 것은 암각화에 새겨진 수많은 고래 그림들로 해서 울산이 고래도시 울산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안도현 시인도 고래가 보고 싶어 울산을 찾은 것 같습니다. 장생포 방포제에서 하염없이 바다를 보며 고래를 기다렸겠죠. 그러나 시인은 기다림의 결말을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기다리는 것은 보이지 않는다고 알면서도 기다린다고 노래합니다. 서로 돌아온다고 해도 눈에는 보이지 않는다고요. 이렇게 노래하는 시인의 가슴은 얼마나 쓰리고 아팠을까요? 어깨를 들먹이는 바다가 바로 한 마리 고래라니요. 세상에 이런 비극이 어디 또 있습니까? 생명의 찬가로 가득 차야 할 고래바다를 누가 저렇게 망가뜨렸을까요? 이종분 시인의 시도 위험과 경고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구별에서는 항상 인간이 문제입니다. 요즘은 바다에서 고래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국제포경위원회에서 포경을 금지시켰으니까요. 그런데 일본은 대놓고 고래를 잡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제포경위원회를 탈퇴했습니다. 시인은 이런 일본을 따끔하게 꾸짖고 있습니다. 김명인 시인은 포경선에서 잡은 고래를 차에 실어 보내는 과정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냥과 피의 냄새를 풍기며 고래를 잡던 시절의 풍경입니다. 옆구리에 부러진 작살을 맞은 고래가 눈을 뜬 채 상처를 드러내고 햇빛 속에 누워있고 파리들은 핏자국에 떼지어 엉겨붙어 있습니다. 고래의 생은 참혹하지만 정말 실감나는 현장이죠. 생명 존중 따위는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고래를 자꾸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멸종이라는 파국을 맞을 것입니다. 그래도 고래를 잡아서 먹어야 되겠습니까?
정호승 시인은 청년들을 위해 이 시를 쓴 것 같습니다. 푸른 바다에 고래가 없으면 바다가 아니듯 마음속에 푸른 바다에 고래 한 마리 키우지 않으면 청년이 아니라고 합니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청년들은 꿈과 비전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미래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시인의 시에서 수평선 위로 치솟는 생명의 푸른 찬가를 읽게 됩니다. 용기 있는 젊은이라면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푸른 고래 한 마리쯤은 키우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희망도 미래도 긍정적으로 달아올 것입니다. 저희 졸시입니다. 고래는 한때 육지에 사는 포유류, 젖바리 동물이었습니다. 푸른 바다를 헤엄치면서도 고래는 자신의 태생적 고향인 육지가 그리웠을 것입니다. 푸른 잔디밭에서 아기 고래에게 젖을 물리고 싶었을 것입니다. 나이 들수록 고향으로 돌아가 묻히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그게 고래의 꿈이 아니었을까요? 여우도 죽을 때는 고향을 향해 눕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고래라고 해서 다르지 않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이어령 선생은 생전에 시는 언어로 지은 집이라고 했습니다. 프랑스 상징주의 시인 말라르메도 시는 말로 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신경림 시인 역시 시란 말로 만드는 예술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런 표현들이 참 좋습니다. 짧은 시간에 언어로 지은 집, 말로 지은 집으로 여러분을 초대해 몇 편의 고래시들을 소개했습니다. 감상한 기분이 어떻습니까? 울산광역시 남구청에서는 고래를 보고 즐기는 생태 관광을 꾸준히 실천하고 있습니다. 고래를 예전처럼 잡거나 죽이지 않고 생명을 존중하겠다는 뜻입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밤 고래 꿈 꾸시기 바랍니다.